안녕하세요. 책머꼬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계획하시죠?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책을 준비했습니다. 내 인생을 바꾸는 한 단어의 힘, 원 워드입니다. 존 고든, 댄 브리튼, 지미 페이지가 지었습니다. 다산 사 점 영 출판사입니다. 올해를 시작하는 나에게 하는 가장 단순하지만 대담한 약속, 원 워드입니다. 아주 놀라운 방법으로 당신의 삶을 향상시킬 비결이 있다면 어떨까? 한 단어만으로도 반복되는 실패를 극복하고 성공할 수 있는 새로운 비결이라면 믿을 수 있을까? 베스트셀러 에너지 버스로 잘 알려진 존 고든을 필두로 한 세 명의 저자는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꿔줄 가장 단순하고 명확한 방법을 알려준다. 구체적으로 자신의 한 단어를 선정하는 법, 그 단어로 일 년을 사는 법, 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가치를 명료하게 소개하고 있다. 네, 원워드의 서문 읽어볼게요. 우리가 놀라운 방법으로 삶을 향상시킬 비결을 제공한다면 여러분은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그 비결이 아주 직관적이고 활용하기 쉬워서 시도하지 않는 게 이상할 정도라면 해볼 것인가? 과연 비결은 무엇일까? 비결은 원 워드다. 그렇다. 제목 그대로 내 인생을 바꾸는 한 단어다. 이 책에서 여러분에게 자신을 위한 한 단어를 찾는 방법을 보여주려 한다. 그 방법은 한 해 동안 집중할 비전이나 삶의 주제에 관한 것으로 여러분이 진정한 존재가 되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 간단한 개념을 처음 알았을 때만 해도 우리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해마다 삶을 변화시키는 경험을 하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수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삶을 변화시키는 모습을 목격했다. 그리고 이 개념을 가능한 많은 사람들과 공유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간단한 개념은 간단한 방법으로 전달되어야 한다. 그래서 단 사십구 분 만에 읽을 수 있는 이 책을 만들었다. 왜냐하면 작은 것이 가장 좋고 간단한 실천 방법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이다. 원워드는 명확성, 힘, 열정, 삶의 변화 등을 만들어내는 입증된 방법이다. 매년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심을 지키지 못하고 목표는 작심삼일로 금방 잊는다. 하지만 원워드는 늘 당신과 함께한다. 만약 자신을 위해 이것을 실천한다면 한 해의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찾고 한 곳에 초점을 맞추어 살아가는 힘을 얻을 것이다. 다음 세 단계로 만들었다. 일. 마음의 준비를 하라. 첫 번째는 정신없이 바쁜 일상에서 전략적으로 벗어나 내면을 살펴보는 단계다. 주변이 시끄럽고 마음이 혼란스러운 요인을 없앤다면 자신의 마음을 유심히 들여다볼 수 있다. 또한 워드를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실용적인 방법을 알 수 있다.
이. 자신만의 one word를 찾아라. 이 단계에서는 one word를 찾아내기 위한 간단한 질문을 하도록 도움을 준다. 분명 자신에게 꼭 필요한 one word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책은 그 단어를 찾아낼 수 있는 길로 안내한다. 이를 통해 자신의 단어를 찾을 수 있는 네 가지 중요한 질문을 알게 될 것이다. 삼. One word를 실천하라. 가장 흥미로운 단계로 one word를 실천하고 삶의 모든 부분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다. 또한 한 해 동안 목적과 열정을 품고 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영감을 줄 것이다. 이 책의 마지막 장에 실행 계획을 제시했다. 이것은 여러분이 one word를 실천하고 활용하여 한 해 동안 자신의 단어대로 사는 데 유용할 것이다. One word를 찾아낸 수천 명의 사람들과 수백 군데의 학교, 기업, 교회 등의 종교단체, 스포츠팀에 합류하라. 그리고 인생을 바꿀 한 단어의 힘을 활용하는 법을 알아내라. 이제 그 여정을 함께 즐기자. 네, 원워드. 아, one word가 뭐길래 이렇게 큰, 음, 비전을 제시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목차입니다. 목차는 총 십 장, 열 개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각 장의 타이틀 읽어드릴게요. 일 장은요, one word의 꽃이다. 이 장, one word의 힘. 삼 장, 원워드 실천법. 사 장, 마음의 준비를 하라. 오 장, one word를 찾아라. 육 장, one word를 실천하라. 칠 장, one word를 공유하라. 팔 장, 원워드 스토리. 구 장, 위대한 유산으로 남겨라. 마지막 십 장은요, 나의 one word입니다. 아, 이제 꼬릿말을 읽으려고 했는데 꼬릿말이 이제 감사의 인사가 많으셔서, 어, 일 장 중에 새해가 되면 매번 결심만 하는 당신에게 라는 챕터를 읽어볼게요. 사람들은 결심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 기대하지만 안타깝게도 무모한 목표를 설정하여 시작부터 어긋나게 된다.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세우지 않고 지키지 못할 목표를 요란하게 세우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성공이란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달성하느냐로 평가된다. 사람들은 결심을 하면 굳은 각오로 계획을 실천해 반드시 옮기려 한다. 즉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이성에 두고 습관을 바꾸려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처음에 세운 결심의 고삐가 쉽게 풀리고 만다. 이 방법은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 마음을 무시하고 있다. 새해가 시작될 때마다 목표를 세우고 실천으로 옮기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매번 똑같은 실망스러운 결과를 맛본다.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실패하면 고통을 느끼고 좌절감과 죄책감에 시달린다. 결혼이나 건강, 직장, 경제적 문제에서 변화를 꾀하고 뭔가 달라지고 싶은 마음은 한결같다. 그러면서도 매번 똑같은 행동을 되풀이하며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한다. 누구나 한 번쯤은 늘 하던 일을 한다면 늘 얻는 것만 얻는다는 말을 들었을 것이다. 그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가장 원하는 목적을 이루려다가 우리는 끝내 지쳐서 자포자기한다. 네, 원워드. 이 책은 작년 일월에 독서 모임에서 읽은 책인데요. 이 원워드를 읽고 한 해 동안 저희 원워드를 생각하면서 지냈거든요. 저의 원워드는 성장이었습니다. 한 해 동안 성장이라는 원워드를 생각하면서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선택을 할 때 이 원워드에 기준을 두었죠. 무언가를 배우고 싶다, 뭔가를 하고 싶다 할 때, 아, 이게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일인가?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일인가? 를 생각해 보면 어, 그 일을 해야 할지 안 해야 될지 명확해지더라고요. 아무쪼록 아, 이 원워드라는 책을 통해서 한 해 동안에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키워드를 하나씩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책은 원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